안녕하세요 여러분. 공감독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구독자 3,000명을 넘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 아시죠? 예, 우리 영찬군이에요. 예, 이영찬군.
네.
네, 그 전에 이제 저희 영상에서 이제 제가 투블럭으로 바리깡으로 이제 투블럭으로 이제 이렇게 깎아줬던 영찬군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벌써 많이 자랐어요. 예. 그래서 오늘 영찬군이 반삭 머리를 오늘 깎으려고 합니다. 신인 모델이기 때문에 좀 짧은 머리 그리고 뭐 이런저런 스타일 다 해보는 게 좋아서 오늘은 반삭 머리로 깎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이제 우리 영찬군이 키가 커요. 키가 얼마죠?
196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올해 나이는 올해 20살.
네.
20살이면 2001년생인가요?
아, 2000년생이에요.
2000년생, 예, 20살입니다. 196, 이거 좀 더 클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 영찬군이 그러면 부모님 키가, 아버님 키가
181 정도 되시고요.
181, 어머님은
딱 평균 키 163, 164 그 정도 되세요.
164 정도 되신다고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형 키는
형이 185요.
185고, 근데 우리 영찬군은 196. 네, 입니다. 우유는 어떻게 뭐 꾸준히 먹었나요?
네, 그냥 매년마다 나오는 우유 급식 같은 거 그냥.
매일 나오는 우유.
네.
예, 자, 뭐 특별하게 뭐 운동 한 게 있나요?
아, 중3 때부터 잠깐 배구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배구, 예, 배구. 그러면 점프 운동 많이 하겠네요. 서전트 점프 같은 거라든지, 그죠?
그렇죠. 점프 훈련도 많이 하고 일단 줄넘기도 필수고요.
엄청 많이 하죠. 예. 줄넘기, 뭐 점프 운동.
네, 아무튼 뛰는 훈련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보통 중3이면 뭐 16세, 17세? 그죠?
네.
예, 그때 가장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그때 점프 운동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은 어떻게, 뭐 늦게 자는 편이었나요? 아니면 뭐 일찍 자는?
아니요, 저는 원래 제 성격이 잠이 좀 많은 성격이기도 하고 또 늦게 자는 걸 워낙 싫어해서 또 늦게 자도 11시 이후면은 꼭 자고 그랬어요.
일찍 자면 몇 시 잤어요?
정말 일찍 자면은 뭐 9시, 10시 이렇게 자고 좀 규칙적으로는 생활.
그죠? 9시, 10시. 그러니까 12시 넘어서는 안 잤다는 얘기네, 그죠? 웬만하면 다 12시 전에 잤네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9시, 10시, 11시 요때 잤다고 합니다. 예, 그만큼 이제 일찍 자는 게 중요하네요. 예. 그리고 점프 운동했다는 거, 그리고 우유도 가리지 않고 매일 최소 하루에 한 팩씩 꾸준히 먹었다는 점.
네.
그리고 또 뭐 다른 거 뭐 음식 같은 거 좋아하는 거 있어요?
다른 아 제가
자주 먹었던 거.
비지찌개 정말 좋아해요.
비지, 아, 단백질, 여러분, 그죠? 콩. 그것도 동물성이 아닌 식물성 단백질, 비지찌개. 본인이 남들보다 혹은 형제보다 조금 키가 많이 크잖아요.
네, 많이 크죠.
그 요소를 생각했을 때 뭐 일찍 자고 점프 운동했고, 그 배구도 했었고, 그 다음에 뭐 우유도 꾸준히 하루에 최소 한 팩씩은 먹었고, 그거 말고 혹시 이것 때문에 키가 좀 더 크지 않았나라고 뭐 생각되는 게 있어요?
제 생각으로는 물론 어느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식을 꾸준히 그 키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꾸준히 먹으면서 크는 것도 있지만 제 생각으로는 유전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유전, 어떻게?
저희 어머니 쪽이 키가 굉장히 크신데 그쪽을 제가 많이 닮았어요.
어머니는 평균이지만 어머니 쪽 외가 쪽이 다 크다.
핏줄이 네, 네, 정말 다들 크세요.
그쵸. 예, 제가 유전은 70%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유전은 자기 부모님 혹은 한 대 걸러서 위에까지 각 그 관계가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뭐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여러분, 제가 188입니다. 키 차이가 많이 나나요? 그쵸. 제가 188인데 저보다 더 작은 사람들은 이렇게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자, 196?
네,
196. 오케이. 우리 신인 모델 이영찬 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우리 영찬 군의 머리를 멋있게, 반삭이라고 하죠. 반삭 스타일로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일단 손까지 넣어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뭐 하다가 뭐 몸 안에 뭐 들어가면 뭐 샤워하면 되니까, 샤워실 있으니까.
네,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자, 미리는 지금 6mm예요. 6mm. 6mm. 자, 그래서 영화 아저씨 봤어요?
네.
자, 그거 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카메라를 딱 보고 멋있게 쫙, 쫙, 오케이? 그거 아무나 못해. 그거 되게 멋있는 거야. 자, 이렇게.
제 손으로요?
네가 한번 해봐. 자. 어차피 반삭은 기술 필요 없어.
네.
딱 하고 다 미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미는 거예요.
그치, 한번 해봐. 카메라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아니지, 아니지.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살을 지나가는 거야, 이렇게.
아, 네. 아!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아마 아파요.
아, 내 머리! 이거 땜빵 안 나겠죠?
응, 그러니까 빨리 하면 나니까 천천히 해야 돼. 네. 아프지 않지?
아, 괜찮아요.
아, 네가 인상을 찡그리길래 아픈가 했어.
머리 기르는 건 군대 갔다 와서 하려고요.
응.
어차피 가기 전에 밀어야 되잖아요.
그래. 그렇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모델은 마네킹처럼 되는 몸매가 되는 게 좋기 때문에 신인 때는 내가 봤을 때 긴 거보다는 임팩트 있게 짧은 게 좋아.
네.
자, 잠깐 들어봐. 자, 한번. 자, 네가 한번 거울 보볼래?
네.
요 스타일로 특이하게 요 스타일로 스탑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반삭하겠다. 여기서 지금.
머리 그냥 밀게요.
자,
괜찮나요? 머리? 괜찮아요, 머리? 괜찮아요?
그 머리에 딱 수트 입거나 딱 옷을 멋있게 입으면 훨씬 멋있는 거지.
아,
소감이 어떠세요?
예, 451 385 9이고요.
시원합니다.